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후아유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새벽 세 시에 책상 앞에 앉을 수 있도록 시간 허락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새벽에 깨어 오직 말씀에 집중하며 시작한 지도 벌써 꽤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. 성경 정독의 그 맛을 알기 시작하고 또 그 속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어, 애쓰는 저의 모습이 있습니다. 하나님, 올 한 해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받은 은혜가 너무 큽니다. 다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것도 저의 힘으로 저의 생각으로 되는 것이 아님을 알기에 하나님 저를 기다려 주시고 어떻게든 벼랑 끝에서 하나님을 만나기 원하는 주님의 강력한 아버지의 사랑이 있음을 깨닫습니다. 이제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 고난이 주는 기쁜 유익을 먼저 생각하는 딸이 되겠습니다. 아버지, 기적의 주인공으로 세워주셨사오니 그 과정 과정 중에 다가오는 모든 사건들은 저를 축복하기 위한 도구인 것을 이제는 압니다. 아버지, 올 한 해 끝까지 저를 사랑하셔서 지켜주신 것처럼 내년에도 또 그 사랑이 더해지기를, 그래서 제 속사람이 더 강건하여져서 이제 오직 푯대를 향하여 나아가는 딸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끝까지 제 손을 잡아주실 줄 믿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